오이야. 그래가지고
자, 드디어 대망의 1호 참외입니다.
소감 한마디 해주시죠.
참 눈물겹습니다.
와, 와, 우와.
야, 색깔이 다르죠?
네.
노, 보라,
여기.
4개, 5개.
빨강.
얼마 안 돼. 500개, 1000개라며요. 한 그루에 500개씩이라며요.
그러니까 이제 기다려봐요.
그래요?
500개 나올 거야.
이제
호박을
이게
색깔이 이렇게 콜크처럼 이렇게 되는 게, 요 위가 요 꼬다리가 이렇게 노랗게 될 때 따라 그랬어요. 이걸 따겠습니다.
그러면 저녁에 쪄 먹을까요?
아니요, 30일 동안 또 숙성하게 냅둬야 된다니까요.
와, 첫 수확이네요. 또 소감 한마디 하셔야죠.
좋아요.
뒤로 돌아보세요. 한마디 하세요. 제가 감나무 말해서 한마디 하세요. 네.
맛있게 먹었던 단호박 씨를 심었는데 이게 지금 넝쿨이 한 5개인가 6개 나와요.
네. 네.
주렁주렁 열리고 있어요.
네.
감사해요.
<laughs> 어디, 어디.
여기도 이제 매달려 있네요.
우리 저거 호박찌개 부침해 먹을까요?
알아? 어떤 거요?
저 호박 부침.
저걸 따세요?
예, 예, 안 돼요. 저 눈 꺼지는 거. <laughs> 좀 그냥 까지 왜 그러세요?
이게 왜 이게 생기지? 왜?
그냥 까요, 과감하게. 아유, 진짜.
아니, 까보는 거야. 까보고. 이것도.
와, 자. 응. 아. 와. 와, 그거 한번 보여주시고.
크다, 이거. 아, 뜨거. 아우, 뜨거, 뜨거. 야, 1호. 1호 옥수수. 따야 되겠는데? 이 정도면?
자.
맛있는데? 알이 좀 작다. <laughs> 달달하네?
아무것도 안 넣었어요. 그냥 쪘어요. 어떻게 농사 지으신 거 어떻게 드셔보니까 어때요?
좋아요. 근데
네.
자연적으로 나온 거는 이렇게 알이 좀 작게 나오나 봐.
네.
비료를 하고 막 약치는 데는 그런가 안 그런가 모르겠네.
이렇게 뭐 이런 것도 있습니다.
근데 알이 더 찼으면 좋겠는데. 맞아. 이 알이 아직 빈틈이 있네.
네. 그래요?
빈틈이 있어. 좀 더 있어야 되나?
네.